선생이 하려고 해서 어디 줬는지를 모르겠어.
응, 딱 좋네.
안녕하세요. 왔으니까 됐어.
아, 오늘은 또 너무 분위기가 새로운데요. 나 근데 자꾸 이게 눈에 띄는데 나 이거 하나 먹어도 돼요?
아, 먹으라고 갖고 왔어요. 내가 먹으라고. 우리 형들 먹으라고.
응. 나 옥수수 엄청 좋아하거든요.
내가
아, 배우 배우분이 안 하고 스태프분이 이거 하신다고 했어요.
네, 뭐.
아니야, 이제
어,
아니 그러니까
맞춰보는 거야.
대역, 대역도 있어, 대역.
맞춰보는 거는. 음.
네,
얼굴만 나오구나.
촬영해야 되더니.
선생님, 선생님, 저번 주에 따님이 하시던 거 오늘 자 시간이 없으니까 지금 시작
네. 네, 제가 할게요.
어, 빨리 빨리.
시작했어요. 일곱 시가 넘었어요.
그럼 선생님 그럼 어디 어디 저기 없어? 갈아입을 때?
화장 아, 여 화장실에 가서.
이쪽 화장실.
자, 카메라 롤
Scene four cut one take one.
액션. 컷 일. 화장실 화장실가 조금 더 일찍 가서 문을 딱 열어야 재밌으시죠? 자, 카메라 롤
사, 일, 이.
액션. 근데 이제 손이 아니 손이 보였어.
그래. 아니 아니 하라고.
손이 보였어.
아니 아니 내 말해.
여기 정도에서 열면 돼요?
예. 허리 아파.
힘든데.
근데 무게가 꽤 나가세요? 어.
환자 웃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어려워.
잊어버렸어.
카메라 롤
사, 일, 삼.
액션. 컷. 한 번만 더 찍을게요. 이거 킵하고 한 번만 더 찍을게요.
킵이요. 네.
이번이 네 번째예요?
네.
아, 그래요? 어, 별로 안 했네.
네, 네.
자, 카메라 롤
사, 일, 사.
액션. 컷. 오케이.
오케이요.
오케이, 이제 벌써?
이나요.
아니 저기 저기 가서 일어나.
저기를 문을 닫을 걸 그랬나 봐요.
너무 매몰찬데?
이날에.
신발 신발도 없는데 그냥 일어나라고.
신발로 다 걸어가면
네.
그래야 붙지.
네, 됐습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신발 어딨지?
아이고 아프시긴 아프셨네. 시작이 피까지 흘리고.
어.
세상에나.
가요, 선생님. 응. 따라가는 것 같다. 우리 아까 킵한 거.
평소 운동을 안 하시는 게로 우리 강사님, 우리
예?
킵한 거.
선생님이 평소에 운동을 안 하시.
네.